저희 캐리어입니다. 아, 이 스티커는 다이소에서 꾸밀 수 있다고 해서, 캐리어 꾸밀 수 있다고 해서 샀는데, 예, 붙질 않네요. 그냥 떼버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깝지만 떼도록, 과감히 떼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파란 캐리, 파란 캐리어고요. 크기는 한 이십사 인치 정도 돼요. 오십 일 정도 지낼 거라서, 어, 좀 튼튼한 캐리어로 구입을 했습니다. 예, 아메리칸 투어리스터라고 하는 브랜드를 구입을 했고요. 크기는 이십사 인치 정도 됩니다. 자, 한번 지금 싸고 있는데 한번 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자, 와, 이게 옷이에요, 옷. 겨울 여행을 떠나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많은 짐을 싸게 됐습니다. 여기 안에 뭐 내복부터 시작해서 속옷이랑 장갑이랑 머플러랑 그리고 스커트, 그래도 한 번 정도는 기분 내줘야 되니까 겨울용 스커트, 근 십 년째 잘 입고 있는 스커트와 그리고 티셔츠, 그리고 바지, 뭐 양말, 그리고 뭐 플리스 자켓이 들어있고요. 요건 혹시 제가 또 따뜻한 나라로 갑자기 갈 수 있어서 여름 티셔츠랑 여름 바지 제가 잘 입는 거 준비했고요. 요거는 제가 백팩이에요. 여행 가서 또 가볍게 들고 다닐 백팩을 하나 더 가져가려고 해요. 아, 이것도 짐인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요거는, 어, 여행 가서 또 쓸 에코백, 그리고 약, 그리고 거기 가서 숟가락 젓가락이 없으면 또 외국 나가면 포크랑 숟가락을 사용을 하는데 그것만 쓰면은 또, 어, 할 수 있어서 불편할 수 있어서 저와 아이가 사용할 숟가락과 젓가락. 아, 숟가락은 그렇다 치는데 젓가락 같은 경우는 정말 이 쇠젓가락이 정말 유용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꼭 챙겨가는 편입니다. 그리고 가위. 아이가 미술 활동을 언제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미술 활동을 할 수 있는 가위와 커터칼. 예, 저는 이런 거를 꼭 여행 갈 때 챙겨가는 편이고요. 그리고 거기 가서 또 많이 필요하다고 하는 게 바로 위생봉투하고 특히 장갑이래요. 비닐 장갑. 그래서 저는 비닐 장갑에 라텍스 장갑까지 챙겼습니다. 요거 그리고 이것을 넘겨서 보시면 어, 겨울에 두꺼운 옷을 하나 입어도 상관없겠지만 여러 개의 옷을 겹쳐 입는 것이 더 좋다고 해서 이렇게 얇지만 따뜻하고 가벼운 제품들을 구입을 했고요. 우산! 비가 겨울엔 항상 눈이든 비든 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우산, 삼 단 우산이고요. 부피와 무게를 적게 차지하고 아이와 제가 사용할 수 있는 요 삼 단 우산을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요거는 아주 유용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거금을 주고 마련을 한 전기 장판이에요. 어, 소파에 하나 정도 깔으면 좋은, 그래서 여행 다닐 때 요런 게 있으면은 굉장히 편하다고 해서 제가 접으면 요만해요. 접으면은 얼마나냐면 요 우산보다, 우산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의 전기 장판도 준비를 했고요. 예, 나이가 드니까 점점 더 이 약이 없이는 어디를 갈 수가 없더라고요. 아기, 아이를 또 데리고 가야 하는 여행에서는 요 상비약들이 정말 필수인 것 같습니다. 이것도, 어, 굉장히 제가 거금을 들여서 <laughs> 약도 준비를 했어요. 폴란드 여행이 다 좋은데 자연환경도 좋고 경제적인 그런 것도 너무 좋은데 이 약을 구입하거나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요거는 헤어 드라이어. 요거는 제가 사용할 위생용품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담요. 또 여행 가서 추울 수 있으니까 담요 하나 정도는 미니 담요 하고요.
챙겨.
그리고 요거는 어, 여행을 가서 또 따뜻한 나라를 가거나 아니면 근처에 있는 온천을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수영복, 저희 세 명의 가족이 이용할 수 있는, 아, 입을 수 있는 어, 수영복을 챙겼고요. 그리고 아이가 사용할 마스크 케이에프 구십사로 오십 매 정도 챙겼어요. 저희가 오십 일 가니까요. 넉넉하게 챙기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챙겼고요. 요거는 신발. 어, 신발은 슬리퍼. 뭐 밖에서 신을 일은 없겠지만 그래도 호텔이나 호스텔이나 그런 데서 이용하기 편한 슬리퍼도 챙겼고요. 그리고 핫팩. 겨울이기 때문에 요 핫팩도 있으시면은 아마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요 핫팩도 제가 챙겼고, 그리고 요거는 각종 칫솔, 그리고 제가 비오킬이라고 하는 제품을 하나 가져갈 건데요. 유럽은 우리나라랑 달리 빈대, 그러니까 bedbug이라고 하는 친구들이 가끔 나타나서 아, 정말 사람을 미쳐버리게 할 정도로 굉장히 타격을 많이 줘요. 그래서 이 비오킬을 혹시 거기 가서 만날 수 있는 bedbug을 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만나가지고 고생을 엄청 한 적이 있거든요. 그리고 손소독제, 거기서 팔긴 하지만 손소독제도 하나 챙겨가고요. 그리고 샴푸, 제가 만들어 사용하는, 어, 저의 레시피가 담긴 요 샴푸도 한 병 가지고 가서 사용하고 올 예정입니다.
제 이십사 인치 캐리어에는 일단 이 정도 쌌고요. 또 캐리어 하나를 더 챙겨가려고 해요. 그거는 다음 영상에서 제가 공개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